새창조교회 다음세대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는 오늘 예루살렘 교회에서의 박해와 고난 가운데서도 빌립을 통해 계획하시는 전도의 길에 대해 함께 알아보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살아나는 상태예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넓은 들판 뛰어봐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하나님이 아름답게 만드셨죠. 감사해요. 나는 매일매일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조그마한 개미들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커다란 코끼리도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작은 것도 감사해요. 큰 것도 감사해요. 나는 모든 것에 감사해요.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감사해요. Thank you, Lord. Thank you, Lord. 예수님 사랑해요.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한 후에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는 사랑의 하나님, 저희의 생명을 이 땅 가운데 지켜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몸과 마음을 다해 다음 세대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좋은 날 주시고 저희의 나약함을 아시며 사랑으로 돌보아 주시고 큰 은혜와 보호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는 넘치는 사랑과 은혜를 주셨지만 저희의 이기심과 욕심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 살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한 것들을 용서해 주세요. 저희들이 살고 있는 이곳은 많은 사고와 위험 요소들이 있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 이 세상 속에서 저희의 모든 것을 맡기고 의지할 수 있는 분이 되어주셔서 항상 고맙고 감사드립니다. 다음 세대 예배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읽으면서 깨달음을 주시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을 통해 은혜와 지혜를 얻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세요. 오직 하나님 아버지만 영광을 받을 수 있도록 예배를 인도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 읽는 시간입니다. 화면을 보면서 마음을 모아 다 함께 소리내어 읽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8장 26절에서 29절 말씀. 주의 사자가 빌립에게 말하여 이르되 일어나서 남쪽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내려가는 길까지 가라 하니 그 길은 광야라. 일어나 가서 보니 에디오피아 사람 곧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모든 국고를 맡은 관리인 내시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왔다가 돌아가는데 수레를 타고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읽더라. 성령이 빌립더러 이르시되 이 수레로 가까이 나아가라 하시거늘.
오늘은 어떤 말씀을 듣게 될까요? 설교 전 영상을 보며 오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보겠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우리가 오늘은 어떤 성경의 이야기를 알게 될지 함께 말씀을 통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들에게 이야기해 줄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 친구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5가지의 자격이 있다고 해요.
그 첫 번째는 바로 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을 너무나 많이 사랑해주고 계시죠. 그리고 그 사랑 덕분에 우리는 위로와 보살핌을 얻을 수 있게 돼요. 사랑하는 자녀들이 아프지 않도록 혹여나 마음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를 위로해 주시고요. 우리가 다치지 않게, 아프지 않게 항상 보살펴 주세요. 그리고 또 가질 수 있는 특별한 자격은 징계와 상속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을 싫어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간다면 우리를 혼내기도 하시죠. 그런 걸 징계라고 해요. 그리고 나서 우리에게 상속이란 걸 하세요. 그것이 뭐냐면 하나님의 일을 우리에게 맡기신다는 거예요. 부모로부터 물려받는 것이 상속인데 우리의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일을 상속받는 게 돼요. 그건 바로 이 땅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이죠. 오늘 우리는 성경에서 어떤 이야기를 알게 될지, 또 어떤 사람을 만나게 될지, 그리고 그 사람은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의 일을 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오늘 우리가 함께 알아볼 인물은 이분인데 이분은 누구일까요? 이분은 바로 빌립 집사, 빌립 집사님이세요. 오늘 이 빌립 집사님이 어떻게 예수님을 알렸고 특별한 사람을 만났다고 하는데 함께 말씀을 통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빌립 집사님이 하나님 사자의 음성을 듣게 돼요. 지금 일어나서 남쪽 예루살렘을 향해 내려가라라는 말씀이었죠. 빌립 집사님은 그 음성을 듣자마자 그 음성을 따라서 광야로 갔어요. 광야에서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왔다가 돌아가고 있는 누군가를 만나게 되는데 그건 바로 에디오피아라는 나라의 내시였어요. 그러자 성령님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시죠. 어서 수레에 가까이 가라고. 빌립은 수레에 다가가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났어요. 그런데 에디오피아 내시가 수레에서 이사야의 글을 읽고 있던 거였어요. 그러자 빌립은 물었죠. 당신이 읽고 있는 그 글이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알고 있소? 내시는 이렇게 대답을 하게 됩니다. 아무도 나에게 가르쳐주지 않으니 어떻게 내가 알겠어? 이 말을 들은 빌립 선생님은 어떻게 했을까요? 빌립은 내시에게 그 이야기가 어떤 이야기인지 알려주기 시작했어요. 수레에 올라탄 빌립 집사님은 에디오피아 내시와 함께 그가 읽던 구절을 함께 읽었어요. 그 내용은 그가 도살자에게로 가는 양과 같이 끌려갔고 털 깎는 자 앞에 있는 어린 양이 조용함과 같이 그의 입을 열지 아니하였도다.
그가 굴욕을 당했을 때 공정한 재판도 받지 못하였으니 누가 그의 세대를 말하리요. 그의 생명이 땅에서 빼앗김이로다 하였거늘. 내시는 빌립에게 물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가 말하는 이 사람이 도대체 누구를 가리켜 말하는 거요? 이사야 자신을 말하는 것이요? 아니면 다른 사람이요? 이 말에 빌립 선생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내시에게 빌립 선생님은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예수님의 복음에 대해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자 내시는 너무나 놀랍고 그로 인해서 자신도 세례를 받겠다고 이야기하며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을 믿게 되었어요. 내시와 빌립이 만나고 있는 동안에 어떤 분이 가장 열심히 일을 하셨을까요? 바로 성령님이세요. 성령님이 빌립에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마음을 주셨고 모든 사람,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일을 빌립에게 맡기셔서 빌립이 하게 되었죠. 그런 것처럼 우리 친구들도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성령님께서 복음을 전하라는 마음을 주실 거라 믿고 있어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도 우리 마음에 그 하나님과 성령님을 의지해서 내 이웃과 내 주변 모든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복음을 전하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오늘 하나님께 들었던 이 말씀을 기억하게 하시고 빌립 집사님처럼 우리가 예수님을 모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전하고 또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로 세워주시옵소서. 저희들이 하나님께 상속받은 이 일을 잘 해낼 수 있는 그러한 힘과 용기를 더하여 주세요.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 이름으로 함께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예루살렘 교회의 박해를 피해 각지로 흩어진 제자들과 그 제자들의 복음을 전하는 모습 잘 지켜보았나요? 어디에 있던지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믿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응원합니다. 지금 시간은 헌금 시간입니다. 정성껏 준비한 헌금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말씀 찬트 시간입니다. 우리 신나게 함께 해볼까요?
마지막으로 주기도문을 드리며 10월 둘째 주 예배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고난 속에서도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복음에 대해 생각하는 우리 새창조교회 다음세대 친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안녕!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Yo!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한 번 더 아멘. 다 같이 아멘. 마무리 아멘.